오늘은 호수에 수영을 하러 갈 거예요. 아직 5월이고 오늘 비가 와서 조금 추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수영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디야? 어디야? 됐다, 진짜 없어. 없어, 없어. 진짜 갔어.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아, 나 손에서 만져져서 깜짝 놀랐어.
그냥 위아래로.
언니 반하고 나 반하자. 이게 3분의 1 된 건가요? 조금 더. 이게 팽팽해진 다음에도 계속 넣어야 돼요. 지금쯤 바꾸면 되지 않을까?
나머지는 내가 알아.
아 힘들어.
이렇게 그냥 쭉 내려서 얘가 좀 빡빡하고.
아, 됐다.
됐다, 됐다. 이게 끝이야.
오.
짱 신기해. 요 아래 이런 게 달려있다니.
이제 들고 가면
이게 너무 커가지고 어떻게 포즈를 잡고 있어야 될지 모르겠어.
어떻게 사진 너무 잘 나오겠다. 귀엽다, 야.
<laughs> 왜 이렇게 다?
아빠 이야 가가. 와, 엄마 이야 가가예요.
야.
야, 크런치 초코.
맛있어.
나 이런 걸 진짜 좋아해.
맛있다.
군것질.
진짜 맛있다 이거.
퓨리 다녀온 날만큼 힐링되는 날이야.
너희들 혹시 salt and vinegar chips라고 알아?
아니.
이게 식초 맛이라 그래서 굉장히 이상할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 짠 거 좋아하는 사람.
음.
내가 아니 내가
겁니다, 저. 전 단 거보다 짠 거 파.
난 단 거.
진짜 이게 두 번째서부터 맛있을걸.
딱 봐도 맛있어 보여.
아, 비주얼부터 맛있는.
오, 진짜 식초 냄새나.
이거 맨날 가면 똑같은 거. 운동을 안 해서. 앉아, 앉아. 요나스, 나영이가
조금만 먹어.
Mm.
요나스랑 여기 앉아.
Okay.
나영이가 요나스랑 독일어를 하겠대.
Okay. <laughs>
Ich bin 나영. <laughs> 요나스 그러면 한국말도 잘해요?
C1이야. 읽기 수준.
지원!
한국어 진짜 잘해.
지원!
못하는 척 하는 거니까 계속 한국어로 해도 돼.
근데 몇 년
아니면 독일어로 해도 돼.
독일어라고.
공부하셨는데요?
Total, I guess, 4 or 5 years.
<gasps>
와.
Yeah.
아, 근데 그럼 제
Vier und oder fünf Jahre. 몰라.
Vier und, 야. 아, 4, 5년!
응.
아, 나 이해했어.
<laughs> 예.
<laughs> 잘 가.
백조야.
아, 내가 오래 타니까 팔보다 허벅지가 아프다, 진짜. 예쁘다, 오늘.
피자를 주문하러 왔습니다.
5분 있다 저거 바로
안녕. 피자, 피자.
저 사람 보고 뭐 하는 거지? 이렇게.
<laughs> 식전 운동이라고 아시나? <laughs> 피자. 갑시다. 언니 저거 쓰레기통 너무 귀엽다. 피자 들고 왔습니다.
I think the noodles are ready, so I'm just gonna go ahead and
너무 좋다.
짠.
짠. 너무 맛있다. 요리사, 요리사.
맞아.
요리사가 독일어로 뭐예요?
요, 음?
요리사, 독일어로.
요리사?
응.
No idea.
요리사.
음.
셰프.
Person who cooks.
Chef.
아, Koch.
Koch.
음.
아, Kochen.
Yeah.
요리하다.
<laughs> Yeah, it's pretty straightforward.
<laughs> 피자는 식어도 맛있어.
맞아.
요나스 왜 교환학생 한국으로 왔어요?
아, 지금 와인 좀 마셔서 한국말.
한국어 할 수 있어 이제?
오, 대박.
예!
<laughs> 아, 술 들어가야 한국말 나오시는구나.
음.
똑같은 거, 똑같은 이치야.
뭐라 그랬어, 얘가?
<laughs> 술 먹으면 자신감 잘.
아, 술 먹으면 자신감이 나와.
<laughs> 어떻게 맨날 하늘이 예뻐.
저기 보면 이어.
아, 저기가 불빛.
네, 저기 불빛 비치는 데가.
굉장히 초췌해 보이네요. 해가 다 졌어요.